이번 시간엔 블로그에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요. 왼쪽에 보시면 블로그 클릭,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아이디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내 블로그라고 나오는데 이것을 클릭하세요. 이렇게 자신의 블로그에 들어왔습니다. 이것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아까와 같이 블로그를 클릭하시면 똑같이 아까와 같이 나오는데요. 창을 내려보시면 여기에 내 블로그라고 있습니다. 클릭. 자, 두 번째로 블로그에 접속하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입니다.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밑에를 보시면 블로그라고 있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하시고 내 블로그를 누르시면 되는데, 만약 블로그라는 이 아이콘이 안 보이시면 이렇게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창에 나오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블로그를 누른 다음에 내 블로그를 누르면 이와 같이 자신의 블로그로 오게 됩니다.